2019년 3월 12일 몰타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우리는 유럽의 조그만 나라 몰타로 떠납니다. 페리를 타고 고조섬으로 향합니다. 신석기 시대 때 만들어진 기간티아, 주간티아 사원이라 불리우는 거대한 사원과 그리스 로마 신화 이야기가 숨쉬고 있는 고조섬, 그곳으로 갑니다.
Arrived at the
기간티아 신석기 사원입니다.
We are here, Ishara, Shara here. Huh? So this is Malta. From the Shara Circle. It was used as a
주교관입니다. 주교. 예. 푸른 해안으로 고조섬의 해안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적으로 염전이 보입니다. 살린이라 불리우는 자연의 염전을 눈앞에서 쳐다볼 수 있습니다. 아주르 윈도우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짙푸른 바다 물결이 보이고 있고요. 근데 거기가 아치가 얼마 전에 떨어져 나가서 예전의 아름다움은 찾아보기 어렵지만 그 사이에 암초 암초가 기기묘묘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해안가의 산책이 너무나 즐겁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연못같이 보이는 곳이 사랑의 모습, love heart symbol을 하고 있습니다.
Il-baħar kien sew, għax ħdejn il-bieraħ u ħdejn li qed jgħidu ħa jkun għada.
고조섬의 수도 빅토리아 요새에 올라가 봅니다. 빅토리아 요새 안에는 넓은 광장, 유럽의 정겨운 표정이 보이고요. 우리가 점심을 먹었던 식당과 그리고 저희가 머물렀던 호텔의 모습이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발레타의 기적의 성모 마리아 성당 모스타 돔을 들어가 봅니다.
1942, a bomb pierced the dome. 300 people were praying in the church. The bomb did not explode, and nobody was injured from these 300 people. That was one of the best miracles during the Second World War.
기적의 성모 마리아 성당, 성모 마리아 승천하소서.
Obviously, until the street is widened, we have We'll be walking through the narrow streets of Mdina. It looks like a maze.
몰타의 예수도 음디나를 걸어봅니다. Silent City, 조용한 도시라 불리우는 음디나는 중세 예스러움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골목 하나하나 그 길을 걷다 보면 중세를 걷는 듯한 착각을 하게 합니다. 크리스탈이 유명하죠.
This cathedral was the conventual church for the Knights of St. John. Here you see a lot of marble slabs where
1608년 세례자 요한의 참수를 그린 카르바초의 진품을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누워 있어서 피를 흘리고 있고요. 그 밑으로 그의 사인도 볼 수 있습니다. 영화 배경지로 잘 촬영되는 몰타의 성 엘모 요새입니다. 글라디에이터, 검투사의 배경지로 사용되었던 몰타의 발레타 항구의 아름다움이 보입니다. 예, 요새화인 도시이죠.